지금은 그 음력으로 9월 9일 가을의 그 절정기입니다. 가을은 그 오행에서 오행, 금의 속성과 연결이 되죠. 인생의 그 절정기이자 그 수확의 계절을 또 상징하기도 합니다. 이런 이유로 그 황금색 동전을 이용을 해서 그 말년복과 또 풍요로운 그 수확을 기원하는 그런 풍수 방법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. 황금색 동전과 그 황금색 그 실을 서쪽에 배치를 하게 되면, 이렇게 동전과 실을 그 함께 배치를 하게 되면 또 인생의 그 후반부를 위한 그런 재물운과 또 평화로운 그런 삶을, 이런 그 풍수 방법은 또 이끌어준다는 것입니다. 황금색 동전과 그 황금색 그 실, 금색 실은 재물운을 또 상징을 하기도 합니다. 그런데 이 둘이 함께 또 놓여 있게 되면 그때는 그 재물운이 더욱 안정적으로 축적이 된다고 하죠. 황금색 동전은 그 금의 속성을 강화시킵니다. 이때 그 금색 실은 결속과 또 연결의 의미를 또 강화시킨다는 것입니다. 말년까지 이어질 수 있는 그 돈복과 또 평화로운 그런 삶, 안정된 그런 삶을 위한 그 바탕을 마련을 하는 것이죠. 서쪽 구역에 배치한 이런 결합 때문에 금전운의 그 끊임없는 그 유입을 부추기게 됩니다. 삶의 그 지속적인 또 안정을 또 상징을 합니다. 오행에서 그 금의 방위는 그 서쪽입니다. 그래서 지방구역 가운데 그 서쪽에 두시는 것이죠. 서쪽은 그 삶의 그 후반부에 안정적이고 또 평온한 그 인생을 또 암시하기도 합니다. 황금색 동전과 그 황금색 실, 이런 그 황금빛 동전과 그 금색 실의 이런 배열은 눈에 그 보이는 곳에 그 두셔도 좋고요. 또 이불장이나 그 옷장 안에 또 숨겨두어도 또 아주 좋습니다. 서쪽이라는 그 방위가 그 충족이 될 때 그렇다는 것입니다. 이불장이나 또 옷장에 넣어두게 되면 또 말년의 그 평온한 그 삶이 보다 그 안정적으로 또 뿌리를 내리는 그런 그 의미까지 또 부여를 하게 됩니다. 재물운이 그 내적으로 또 안정되고 또 지속되도록 돕는 그런 풍수 방법이 되어줍니다. 말년운의 그 평화로운 그 삶을 또 이끌어줄 그 풍수 방법이 되어줍니다. 이런 그 풍수 방법은 그 해가 바뀔 때 새로운 동전 또 새로운 그 금색 실로 교체를 해주시면 특히 좋습니다.